자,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어, 선생님이 지나가다가 야자하는 모습들을 살펴봤는데 어, 그렇게 열심히 자신의 꿈을 향해서 달려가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자, 교과서 육십삼 쪽입니다. 자, 배울 내용 들여다보기 같이 볼게요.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품사 노래를 부르면서 또 그리고 그림으로 그려보면서 품사를 분류해 봤죠. 이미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함께 분류하면서 어느 정도 이 내용을 파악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교과서의 이 부분 품사에 관해서 다섯 개로 나누고 다시 아홉 개로 분류를 해 두었죠. 이 내용 한 번 더 읽어보면서 품사에 대해서 완벽하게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뒷장 넘어가 볼게요. 자, 학습 목표 품사를 분류해 보면서 개별 단어가 어떤 특성을 지니고 있는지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품사를 제대로 분류할 수 있으면 되는 거겠죠. 적용할 수 있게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체언입니다. 자, 체언은 명사, 대명사, 수사 세 가지가 있죠. 자, 이 세 가지는 문장에서 주로 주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어로 쓰인다는 건 문장에서 가장 중심이죠. 자, 여기 체언에 몸체자를 썼다고 생각하면 가장 중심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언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거고요. 뭐 다른 역할을 하기도 해요. 목적어, 보어, 부사어, 서술어 이런 걸로 쓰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체언은 주로 뒤에 뭐 은는이가 이런 주격조사, 조사와 결합하면서 특정한 문장의 성분이 되고요. 형태는 변하지 않죠. 우리 형태 변하는 건 하나밖에 없었지. 노래에서 용언, 동사, 형용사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특이하게 조사 중에 이다만 있었죠. 자, 명사 들어가 볼게요. 명사는 이름 명자니까 이름을 나타내는 거야. 자, 자립할 수 있는 여부에 따라서 스스로 혼자 쓰일 수 있으면 자립명사, 혼자 쓰일 수 없고 다른 것과 함께 쓰여야 하면 의존명사였습니다. 자, 그럼 의존명사부터 한번 볼까요? 의존명사 혼자 못 쓰여요. 여기 있는 것들 다 의존명사죠. 네가 본 것을 말해. 앞에 본 것, 수식하는 말, 관형어가 와야 돼요. 본 것을 말해. 요리할 줄 알아. 다섯 자루, 한 그루. 혼자 쓰이지 않는 이런 명사들을 의존명사라고 하죠. 자, 그리고 보통명사와 고유명사 나눠보겠습니다. 자, 사용 범위에 따라서 고유명사, 어, 주로 사람의 이름, 지역의 이름, 인명, 지명 이런 거 하나밖에 없는 그런 존재를 가리키는 건 고유명사. 어, 세상에 많이 있는 여러 개 존재하는 일반적인 걸 가리키면 보통명사, 일기, 책상, 뭐 칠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이렇게 명사를 구분해 볼 수 있고요. 대명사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시대명사와 인칭대명사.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시대명사 이것, 그것, 저것, 여기, 저기, 거기 이런 것들 가리키는 말은 지시대명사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인칭대명사는 역시나 지시한다는 칭, 한자 지시한다는 뜻이겠죠. 지시하는 건데 사람을 지시하는 건 인칭대명사. 나, 너, 유리, 우리, 그, 아무, 누구 이런 것들 사람을 가리키는 말은 인칭대명사. 자, 근데 여기에 약간 어려운 말이 있어요. 뭐 미지칭, 부정칭, 재귀칭. 이건 그냥 의미를, 한자의 의미를 생각하면 돼요. 미지칭. 신분을 모를 때, 누군지 잘 모를 때 미지칭, 누구 이런 것들 미지칭이고요. 부정칭, 부정을 하면서 칭하는 거야. 여기 예시가 있죠. 아무 이런 것들, 특정 대상을 가리키지 않는 경우에 부정칭. 재귀칭은 다시 한번 칭하는 거예요. 여기 다시 적혀 있죠. 다시 한번 칭하는 거. 앞에 문장에 나왔던 혹은 앞번에 나왔던 명사를 다시 한번 가리킬 때 재귀칭 대명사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요건 오류인 것 같아요. 나 옆에 너 있는데 지워주세요. 이인칭인 것 같죠? 지워주고 넘어갑니다. 자, 뭐 인칭대명사 이렇게 나눌 수 있다 이해하고 사람을 가리키는 말은 인칭대명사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사, 수를 가리키는 거니까 수사겠죠. 자, 두 가지입니다. 수량, 순서. 자, 양수사와 서수사. 양을 나타내는 것, 수량을 나타내는 것, 양수사. 순서를 나타내는 것, 서수사. 영어랑 비슷하죠. 자, 양수사 둘, 팔, 오, 삼 이런 것들은 양을 나타내는 수사고요. 서수사는 우리 한글 고유어로 쓸 때는 첫째, 둘째, 셋째 순서를 나타내는 거고, 우리 드라마 볼 때 한자어 쓰잖아요. 제일 회, 제이 회, 제삼 회 이런 거. 그럴 때 제이 이렇게 쓰면 수사가 됩니다. 자, 여기서 참고사항. 만약에 뒤에 수식하는 다른 체언이 오게 되면 이게 수사가 아니라 수관형사가 돼요. 한 개, 두 권, 어, 세 쌍 이렇게 뒤에 수식하는 말이 오게 되면 이 한, 두, 세 이것이 수관형사가 되는 거죠. 음, 뭘 어떻게 수식하는지 아니면 하나만 따로 쓰였는지를 보면 돼요. 아까 선생님이 제이 회 이렇게 얘기했을 때 회를 수식하게 되면 그건 제이는 수관형사고요. 여기처럼 우리에게 제이란 없다, 제이 따로 이렇게 쓰였으면 수사가 되는 겁니다. 그건 참고로 비교를 해보세요. 자, 아래쪽에 확인 문제 일단 선생님이 줄만 그어놨어요. 여기에서 이게 명사인지 대명사인지 수사인지 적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해본 다음에 따로 한번 사진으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뒷장 넘어가자. 자, 관계형 가겠습니다.
자, 관계언에는 조사가 있죠. 주로 조사는 이렇게 도와준다는 뜻이야. 조자가 어, 도와주는 말인데요. 체언 뒤에 붙어서 같이 쓰이는 그런 의존 형태소예요. 의존적으로 체언 뒤에 붙어서 쓰여요. 도와주는 말이에요. 자, 종류는 격조사, 접속조사, 보조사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격은 자격이죠. 자격. 자격. 그 문장에서 예, 그 앞에 쓰이는 체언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 어떤 자격을 지니게 되는지를 나타내주는 그런 조사를 격조사라고 하고요. 왼쪽에 격조사의 종류들이 있어요. 문장에서 주어가 되게 하면 주격, 목적어가 되게 하면 목적격, 관형어가 되게 하면 관형격, 뭐 이런 식으로 문장에서의 역할에 따라서 이렇게 조사를 분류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격조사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주격 앞에 만약에 어, 사람 이름 뭐 휘빈이가 있다. 휘빈이라는 고유 명사를 주어로 만들어주는 거죠. 희빈이가 먹는다 할 때 이가 이런 주격조사 쓸 수 있겠죠. 께서는 뭐 선생님께서 공부를 하신다 뭐 이렇게 할 때 어, 주격조사가 된, 어, 쓰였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목적격 조사, 목적어가 되게 하는 거니까 어, 소정이가 빵을 먹는다. 빵을 먹는다. 빵 뒤에 붙어서 을을이 목적어가 되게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격조사는 문장에서의 역할을 어, 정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격을 부여해주는 거. 자, 접속조사는 좀 더 쉽죠. 두 단어를 이어주는 역할, 같은 자격으로. 어, 내가 좋아하는 과목은 국어와 역사이다. 국어랑 역사이다. 국어하고 역사이다. 이렇게 접속시켜주는 거예요. 자, 보조사는 앞말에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건데, 너도, 너도, 너도 정희진 선생님을 좋아하고 나도 서, 정희진 선생님을 좋아한다. 너의 사랑, 나의 사랑 뭐 이럴 때 도 쓰잖아요. 어, 아니야, 나는 나만 정희진 선생님을 좋아해. 그럼 만, 단독, 나만, 뭐, 은. 너는 정희진 선생님을 좋아하지만 나는 김민영 <laughs> 선생님을 좋아한다. 이럴 때 대조, 대조가 되는 건가? 자, 여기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이런 게 더 대조가 되네요. 자, 세 번째 문장에 요, 제가요 숙제를 해야 하거든요. 상대방을 높여주는 거죠. 이런 말을 할 때 이런 상대 높임의 보조사, 이런 보조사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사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어, 넘겨버렸어. 자, 다시 넘어가자. 자, 역시나 확인 문제 줄만 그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해보고 나중에 사진으로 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언으로 내려가자. 숨이 차는구나. 자, 문장의 주어를 서술해주는 기능을 하는 게 용언이에요. 동사와 형용사 두 가지가 있죠. 자, 동사는 움직임이 있는 거, 작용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형용사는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단어들. 일반적으로 동사, 형용사 구분할 때 그렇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동사로 가보자. 자, 동사에는 지금 종류를 두 가지로 적어놨죠. 목적어가 필요하면 다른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타, 타인 할 때 타자예요. 남의 도움이 필요한 동사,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는 타동사. 목적어 없어도 돼. 나는 스스로 쓰일 수 있어. 스스로 자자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목적어 없이 스스로 쓰일 수 있는 동사는 자동사. 그렇게 구분합니다. 자, 여기 보면 목적어 앞에 있죠. 머리카락을 쓸었다. 머리카락을 쓸었다. 앞에 목적어가 필요하죠. 그냥 쓸었다만 있으면 뭘 쓸었는지 알 수가 없지. 자, 그런데 울었다. 지금 여기 목적어 을을에 해당하는 목적어 있어 없어? 없죠. 그냥 새들이 울었다. 주어와 서술어, 그냥 서술어의 기능 이렇게 하는 건데 혼자 쓰일 수 있죠. 목적어 없어도 쓰일 수 있는 이런 동사는 자동사가 됩니다. 자, 형용사는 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놨는데 성상 형용사, 이 말이 좀 낯설지만 위에 점을 찍어놨죠. 성질, 상태 나타내는 형용사는 성상 형용사, 형용사, 뭐 그러하다, 어떠하다 이렇게 지시성을 지니고 있는, 뭔가를 가리키는 성질을 지닌 건 지시 형용사입니다. 아름답다, 못생겼다, 뭐 이런 것들 <laughs> 성상 형용사, 뭐 이렇습니다, 이러합니다, 그러합니다, 뭐 어, 이건 어떠합니다, 뭐 이런 게 나오면 형용사, 지시 형용사입니다. 자, 동사, 형용사 구분으로 가볼게요. 자, 예시가 필요한 것 같아서 잠시 판서 기능으로 갔다 왔습니다. 자, 동사는 현재형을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 는이나 니은 이걸 쓸 수 있지만 형용사는 쓸 수가 없어요. 자, 기본형 가다, 기본형 예쁘다예요. 자, 간다. 가능하죠. 현재형을 나타낼 때 간다. 지금 아이들이 가는 소리가 들리네요. 야자 마치고 간다, 기쁘다, 간다. 가능해요. 근데 예쁘다, 예쁜다, 예쁜다 이런 말 쓸 수 없죠. 가위표. 못 쓰는 건 형용사, 쓸 수 있으면 동사.
자, 그리고 관형사형 정성어미 는, 이거 니은 아니고 이건 는이야. 가는. 집에 가는 너 부럽다. 선생님도 <laughs> 가고 싶다. 자, 가는 가능하죠. 자, 너 참 예쁘는군, 예쁘는 아이로구나. 예쁘는 이런 말 쓰지 않죠. 그냥 니은은 쓸 수 있죠. 예쁜 이런 걸 쓸 수 있지만 예쁘는은 안 돼요. 그러면 이건 형용사 쓸 수 있으면 동사, 이렇게 그냥 쉬운 그냥 기본 구분 방법인데 또 좀 깊이 들어가면 어려운 것도 있긴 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까지만 우리가 알아둡시다. 자, 뒷장. 자, 용언의 활용 파트는 좀 현상이 많아서 같이 한번 또 나중에 다시 따로 한번 볼게요. 자, 확인 문제는 요 첫 번째 거 한번 해보세요. 줄 그어진 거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구분해보자. 자, 뒷장 넘어갑시다. 숨찹니다. 자, 수식언. 아! 이게 뭐예요? <laughs> 이거 실수했어요. 자, 수식언 관형사와 부사 두 가지가 있는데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게 수식언이죠. 자, 관형사 체언 꾸며. 체언 꾸며주는 건 관형사고요. 부사, 용언을 꾸며주거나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건 부사입니다. 자, 관형사에는 종류가 지시, 성상, 수 세 가지가 있어요. 이, 그, 저. 지시하는 건데 뒤에 수식하는, 뒤에 있는 체언을 수식하는 기능을 하면 지시 관형사가 되겠죠. 자, 이 사람, 그 사람, 저 사람 수식을 하고 있죠. 자, 새 신발, 헌 신발 역시나 수식하고 있죠. 수식하는 대상이 사람, 신발 다 명사지. 그래서 관형사입니다. 자, 두 자루 제이 회. 이거 아까 앞에 나왔던 거죠. 제이가 회를 수식하고 있죠. 수관형사. 두 자루, 자루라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으니까 수관형사입니다. 자, 내려가서 부사는 분류 기준이 두 가지네요. 역할에 따라서 성분, 문장, 접속으로 나눌 수 있고요. 의미에 따라서 성상, 지시, 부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성분 부사, 특정 성분을 수식해주는 거예요. 뭐 주로 매우, 자주. 그러니까 지금 서술어 수식해주고 있죠. 매우, 자주 이렇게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성분 부사고요. 자, 과연, 그리고 이런 건 보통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경우가 많죠. 과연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앞으로 우리가 뭐가 될까? 과연 이렇게 전체 문장을 수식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변할까? 그리고, 그리고가 접속을 시켜주고 있죠. 접속을 시켜주면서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구분해 볼 수 있고 의미에 따라서 어떻게 라는 의미로 꾸며주는 게 성상부사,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부사고요. 자, 특정 장소, 시간, 사실 이런 걸 가리키는, 가리키는 건 지시죠. 지시부사. 그리고 부정, 못해, 아니, 안 이런 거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는 건 부정부사입니다. 자, 옆으로 또 올라가 볼게요. 이거 펜이 <laughs> 자꾸 나오네요. 어, 엉망이 되고 있어요. 자, 성상부사. 자, 의성어나 의태어가 부사로 쓰일 때 지금 이거는 소리를 나타낸 거니까 의성부사죠. 음, 모양을 나타내면 의태부사가 됩니다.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자, 상태를 드러내는 성상부사죠. 자, 엄마 엄마 이리 와. 요것 보세요. 이리 이리 와서 이리 지시하는 거지 가리키는 부사고요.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거다. 선생님도 여러분들 지금 아홉 시라서 가는 소리 들으니까 너무 가고 싶은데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laughs> 거다. 이럴 때 안, 못 이런 게 뒤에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면서 뒤에 가다, 가다를 수식해주고 있죠. 자, 확인 문제도 한번 풀어보세요. 관형사, 부사 구분해 보는 겁니다. 해보고 스스로 해보고 나서 답을 보는 게 좋겠죠. 자, 스스로 먼저 해봅니다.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사진으로 나중에 확인할게요. 자, 이제 쉬운 독립언 남았다. 자, 부름, 응답, 놀람, 느낌 이런 걸 감탄하면서 나타내는 거 감탄사죠. 아, 드디어 야자가 끝났구나. 집에 가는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말 좀 물읍시다. 이럴 때 따로따로 쓰이고 있는 이런 게 독립언 감탄사겠죠. 뭐 확인 문제 되게 <laughs> 쉬워가지고 줄을 괜히 그어놨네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공부해보고요. 정리해보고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그리고 용언의 활용도 선생님이 주말에 찍을 수 있으면 꼭 찍어서 올려줄게요. 자, 시험 얼마 안 남았으니까 힘내서 같이 해봅시다. 파이팅!